일을 벌려놓은 김에 빨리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럭스토어 이번에 느낀 건데 생각보다 살 게 많지 않고, 그리고 저는 야금야금 볼 때마다 샀더니 면세 혜택을 전혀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꼭 한 번에 몰아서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저는 그 돈키호테 이런 거 추천 영상 엄청 많이 보고 갔는데도 막상 갔는데 막 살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엄청 요새 뭐 핫하다 그래가지고 일단 사와서 써볼 건데 한 개는 이제 친구 선물로 줄 거고, 그다음에 이것도 이거 약간 자기 자신에게 굉장히 기분이 나빠지는 뭔가 그런 가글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냥 입을 헹구는 수준이 아니라 뭔가 약간 이물질이 엄청 나온다고 꼭 사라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궁금해서 친구 거랑 또 이렇게 샀고, 요거 치약도 이게 한국의 반값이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많이 쟁일까 하다가 막 또 그렇게까지 해서 사야 되나 싶어가지고 그냥 친구도 똑같은 거 쓰고 있어서 친구 거랑 제 거 그냥 각자 하나씩 샀고, 그리고 요것도 이 폼클렌저랑 같은 브랜드인데 오히려 폼클렌저보다 이게 더 좋다는 평이 많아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사봤거든요. 근데 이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저 크림인 줄 알았는데 약간 오일, 오일 같은 느낌? 그래서 이거 좀 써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 선스프레이. 이거는 하나만 샀다가 괜찮아가지고 그 다음날 또 샀거든요. 이거 골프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편할 것 같고, 그리고 끈적임도 없고 엄청 산뜻하게 마무리돼가지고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완전 만족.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의무감처럼 하나 산, 하도 약간 사람들이 다 사, 하나씩 사갖고 오니까 샀는데 저도 옛날에 이거 선물 받아서 써봤는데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간 김에 사봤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뭐 한번 궁금해서 사봤는데 이거 약간 안에 알갱이 같은 게 들어있어가지고 신기하더라고요, 제형이. 그래서 요것도 약간 수면팩처럼 써도 된다 그래가지고 한번 써볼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라면도 많이 구매하시는데 저는 한국 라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부피 많이 차지하는 라면을 꼭 안 사셔도 된다.
이거는 전 진짜 왜 유명한지 진짜 일도 모르겠고요. 그냥 부피 줄이려고 호텔에서 하나 먹었는데 그냥 뭐 싱거운 라면에 토마토 맛 나는 느낌? 뭔가 한국인은 매워야 되잖아요. 매운 느낌 일도 없었다. 그래서 이거는 저는 잘 모르겠고, 요거는 아 제가 그러니까 라면을 다 두 개씩 샀어요. 하나 다 친구 주려고. 그래서 요거는 지금 오자마자 먹었는데 요거는 괜찮아요. 요거는 유부도 맛있고 괜찮긴 한데 뭐 굳이 쟁여와야 되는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한국 라면이 짱이에요. 그다음에 요것도 하도 유명하다 그래갖고 그냥 편의점에서 뭐 살 때 곁다리로 하나 샀는데 아직 맛은 안 봤어요. 그냥 과자는 굳이 한국에서도 요새 많이 살 수 있는데 사야 되나 싶어가지고 막 많이 안 샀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이소에서 약간 뭐 삼백 엔 샵이나 이제 그런 샵들을 겨냥해서 만든 고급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하카타 고속버스 터미널 그쪽에 있는데 스탠다드 프로덕트라고, 거기가 하카타 지점이 제일 크다고 해서 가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는 이제 미니 장바구니 이렇게 그냥 가방에 쏙 넣어가지고 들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장바구니. 근데 요새는 이런 거 하나씩 있어야 나이가 길 가다가 장 보는 그런 나이가 돼버렸네요. 아무튼 이거는 제가 이제 선물하려고 몇 개를 더 샀고, 이거, 이거 삼백 엔이에요. 여기 스탠다드 프로덕트는 삼백 엔에서 오백 엔 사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품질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거기서 제 친구 옥순이의 이 장난감도 샀고요. 이것도 삼백 엔. 그 다음에 이것도 이거 색깔이 너무 예뻐갖고 샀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요새 이빨 한참 간지럽다고 그래가지고 이것도 삼백 엔. 그리고 막 이것저것 그릇들이 진짜 괜찮았거든요. 그리고 다 made in Japan도 많았고 진짜 세트로 맞춰도 진짜 괜찮겠다 싶었는데 저는 이제 도저히 감당이 안 돼서 짐이 못 샀는데, 이제 뭐 신혼부부 분들 있잖아요. 이제 막 사야 되시는 분들 가면 진짜 정신이 쏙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BBB 포터스에서 요거, 요것도 선물하려고 샀어요. 저 친한, 친한, 나만 친하다고 생각한 건 아니겠지? 우리 그 스프링 사장님, 여기 스프, 그 카페 약간 노란색이어가지고 이거 생각나가지고 샀어요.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거 모-, 모양이랑 예뻐가지고 샀고, 그리고 거기서 다이어리도 하나 샀거든요. 막 몰스킨 이런 거는 또 이제 사람들 많이 쓰니까 그 BBB 포터스에서 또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일월이 벌써 조금 지났으니까 벌써 할인을. 근데 이게, 제, 이게 좋은 게 여기가 이렇게 인덱스가 다 나뉘어 있어요. 대신에 그런 건 없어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줄 뭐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표시해주는 그런 줄은 없고, 먼슬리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위클리로 있는 형태. 그리고 이제 우리 이게 중요하잖아요. 이거 문구인들 중요한 이 쫙쫙 펴지는 거. 또 제가 이거 살짝 써봤는데 이 종이 재질도 나쁘지 않아요. 무슨 안도 갤러리에서 만든 거라고 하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할인받아가지고 만 원대에 사가지고 요새 몰스킨 막 삼, 사만 원씩 하잖아요. 그거 생각했을 때는 나름 합리적인 가격에 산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에 한큐 아니지 텐진에 있는 그 매장에 가가지고 지금 입고 있는 요 제품이랑 이제 요거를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처음에. 그러니까 유색이 약간 인기가 없는지 남아있더라고요. 기본 컬러는 애당초 살 수가 없고, 그래서 이게 걸려있는 거 말고 직원분께 좀 원하는 걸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 그분들이 듣고 있으면은 창고에서 꺼내오시거든요. 얘는 약간 목이 올라오는 형태고 얘는 목이 없는 형태예요. 근데 저는 집에 분홍색 플리츠 바지가 있어가지고 같이 코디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고, 근데 이 밝은 컬러들이 문제가 뭐냐면 이 속옷이 너무 잘 비쳐요. 그래서 잘 입어야 돼요. 그래서 사실 얘는 진짜 고민을 많이 했던 게 많이 비쳐요. 제가 그날 밝은색 속옷을 입고 갔는데도 보일 정도였으니까 안에 뭘 하나 더 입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 색깔이 너무 예뻐갖고 도저히 포기할 수가 없어서 일단 이거는 안에 뭐 나시를 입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마지막 날에 한번 가볼까 하고 한큐백화점에 갔거든요. 근데 역시나 거기 이제 약간 제일 높은 이렇게 점장님 같은 할머니께서 저랑 눈이 마주치자마자 고개를 절레절레 하시는 거예요. 제가 말을 하기도 전에. 그래서 아, 없구나 여기도 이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막 마네킹에 있는 이너랑 막 이런 걸 좀 막, 막 만져보고 있으니까 갑자기 이 기본 컬러 이거, 이거 아무나 안 준다는 이걸 갑자기 두 개나 들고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장 입어보겠다. 그래서 입었는데 이거는 되게 얇은데도 이게 안 비쳤어요, 속옷이. 그래서 되게 좋았, 이거 진짜 좋았고, 이거는 엄마, 사실 저희 엄마도 플리츠를 많이 입으셔가지고 그런 기본 이너를 찾고 계셨어요. 근데 일본 자주 가시는데도 기본 컬러가 없어가지고 좀 속상해 하시길래 제가 엄마를 위해서 또 요것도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살짝 비쳤어요. 그래가지고 그, 근데 어차피 이건 이너로 약간 입는 용도여가지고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플리츠 미 제품이거든요. 근데 전날 그 백화점에서 직원분이 입고 계셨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른 제품이랑 고민하고 있었다가 요거 입어봤거든요. 플리츠 제품인데 이거 그냥 꼭 이거 같이 바지, 쭈구리 바지 안 입어도 되고 그냥 기본 바지 딱 떨어지는 거랑 입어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번 입고 제가 다른 거랑 고민하고 있었는데 제가 혼자 갔으니까 물어볼 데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아까 할머니 분께 이제 이거 입은 거랑 이제 물었는데 이걸 입었을 때는 엄지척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랬는데 다른 거를 여쭤보니까 바로 아니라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하셔가지고 요것도 같이. 또 후쿠오카가 공항 가면 꼭 들려야 되는 게 플리츠예요. 그래서 근데 역시나 옷은 뭐 살 게 없었고 갑자기 요 가방이 보이는 거예요. 그 바오바오백도 있었어요, 사실. 근데 뭔가 약간 그 에코백 같은 거를 이 돈 주고 사기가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걔는 안 보고 이제 전 이제 조그만한 가방이 있으면 동네 그냥 이렇게 들고 나가기가 좋아가지고. 근데 이거 실버랑 약간 푸른빛 도는 거 있었거든요. 들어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목욕 바구니 같나? 아니 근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수납도 많이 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안에 약간 뭐 속주머니처럼 이렇게 한 번 더 나뉘어 있고 이렇게 보이나 모르겠네. 이게 안에 아무튼 이렇게 좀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제가 잠깐 옆에서 가격 조사를 해봤는데 한국에 진짜 반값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무조건 사야겠다. 이거 말고 다른 가방들도 있었는데 그런 애들은 좀 다 백만 원이 넘어가는 가격이라 그렇게는 좀 사기 좀 그래요. 저 이거 한 이십오만 원? 한국 돈으로 그렇게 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그냥 다닐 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요거까지 마무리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잠깐 리뷰를 하자면 그 에르메스는 그냥 편하게 한국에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나라는 그래도 그 전화번호를 입력을 하고 이렇게 딴 데 구경하다가 부르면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무조건 그냥 그 앞에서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냥 첫날 도착했을 때 이제 에르메스 두 곳이 있으니까 다 가봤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너네는 일회성으로 올 손님이니까 가방은 절대 없어 약간 이런 스탠스가 있고, 또 워낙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별로 안 좋아해요. 일단 그 표정에서부터 말은 안 하지만 딱 느껴져요. 물론 모든 분들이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좀 너무 대놓고 싫어하는 티가 나시는 분들이 있었고, 제가 그래서 별로 안 기다렸던 데는 그래도 굉장히 미안해 하시면서 가방도 없고 뭐 뭐도 없고 뭐도 없고 뭐 해서 그냥 나왔는데 다른 지점을 제가 한 시간 넘게 기다렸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응대도 빨리 안 해주고, 안 그래도 사람들 기다리고 있는데 한 명은 계속 걸레 듣고, 들고 진영, 진열장만 닦고 있어요. 그 안 닦고 그냥 응대해주면 될 것 같은데 그분은 그냥 업무가 그건가 봐요. 그래가지고 참 그거 보는데 답답하기도 하고, 그리고 손님이 한 명 나가면 바로 응대해주는 게 아니라 정말 한참 있다가 응대를 해주는데 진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 그거는 거기만의 스타일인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한 시간을 기다려서 들어갔는데 가방도 당연히 없죠. 그래서 뭐 이거, 이거 뭐 물어본 거 다 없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가방 물어봤더니 강아지 가방 있다고. 진짜 너무 허탈해가지고. 그래서 그러면 지갑 없냐 그랬더니 지갑? 어떤 거 원하는데 약간 그런 식으로 물어봐서 이제 막 설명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뭐 알아보겠다 하고 창고 같은 데 들어가서 한참 있다 나오더니 그 애플 핸드폰 뒤에 붙이는 애플 월렛밖에 없다고. 그래서 진짜 약 올리는 줄 알고 진짜 너무 그러고 나서 그냥 에르메스는 편하게 한국에서, 한국에서도 줄 서는 건 마찬가지지만 귀한 여행 시간을 버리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첫날 도전한 이후로 아예 근처도 안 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번 여행에서의 쇼핑의 기준은 뭔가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그냥 버리고, 그런 거 말고 이제 일본에서 조금 싸게 살 수 있는 거, 엔저를 떠나서 그냥 일본 자체에서 좀 저렴한 것들을 구매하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플리츠를 좀 많이 샀고, 제가 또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Sacai라고 있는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되게 저렴했어요. 한국 대비 가격이 굉장히 괜찮아서 메리트가 있어서 많이 샀는데, 요즘에 Sacai 자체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원래 가격이 오른 건지 일-, 뭐 일본이 비싸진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갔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직구 사이트에서 세일할 때 사는 게 훨씬 메리트가 있는? 그래서 굳이 사야겠다는 생각이 안 들어서 구매를 안 했고, 뭐 그리고 뭐 후쿠오카는 셀린느가 특산품이다 뭐 약간 그런 정도로 셀린느 인기가 많은데 그것도 거기에 시간을 뺏고 싶지도 않았고, 저도 찾아보니까 가방 같은 걸 사야 뭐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지갑같이 이제 자질구레한 거는 별 차이가 안 난다 그러더라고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본이라고 뭐 엔저라고 뭐 무조건 싸고 이런 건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뭐 일본 가실 계획이시라면 이게 좀 일본 내에서 좀 저렴한 거 있잖아요. 자체적으로 이 금액 자체가 좀 저렴한 것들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스투시나 뭐 사람들 많이 가는 슈프림이나 이런 데는 애당초 안 갔어요. 물건도 다들 없다고 하고 이제 스트리트 브랜드 입을 나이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냥 포기했습니다. 이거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너무 시간이 촉박했어요. 아무튼 이렇게 저의 쇼핑기는 끝!